조선통신사 이예 축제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 울산 중구 태화루와 태화강 국가정원 일원에서 펼쳐졌다. 최초의 조선시대 통신사이자 대일 전문 외교관이었던 충숙공 이예 선생을 기리는 축제로 조선시대 총 스물네 차례 일본으로 파견됐던 통신사 중 네 차례나 일본에 다녀오며 외교와 문화교류의 역할을 수행한 울산 출신 이예 선생의 공적을 기리며 울산의 긍지를 높이기 위해 마련되었다. 제이 회 조선시대 통신사 이예 축제는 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한일수교 육십 주년도 기념하면서 충숙공 이예 선생을 기리기 위함으로 세종국가경영연구원이 주관하고 충숙공 이예 선생 기념사업회가 주최하여 역대 통신사들이 거쳐갔던 울산 동원에서 많은 학성이씨 성손들과 시민들이 참여하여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통신사 행렬에서 울산의 중 고등학교 학생들이 통신사 정사, 부사, 종사관 역할을 맡아 울산의 미래 세대가 충숙공의 역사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을 것으로 믿습니다. 울산의 고등학생들이 관현악기를 연주하면서 거리 행진을 하여 많은 시민들로부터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외교를 위해서 일본에 파견 가는 어, 이런 어떤 막중한 책무를 띠고 가신 분이 통신사신데 그분이 우리 울산 분이고 또 울산을 거쳐서 가신 매우 훌륭한 분이라는 것은 우리가 후손들에게 정말 뭐 만대에 알려야 되고 기념관이라도 지어서 정말 그 높은 뜻을 좀 이렇게 후손들에게 알리는 작업을 앞으로도 계속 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업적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역사의식을 심어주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이런 문제는 여야 합의해서, 그리고 여당이든 야당이든 민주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손 꼭 잡고 우리 울산의 문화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축제 식전 공연을 마치고 공식 행사가 시작되어 주최 측의 개회사와 내빈들의 축사와 시장님의 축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거리 행진이 시작되었습니다. 거리 행진이 시작되자 정사와 부사 종사관이 탄 가마가 출발하자 수많은 학성이씨 충숙공 후손들과 시민들로 거리를 가득 메워 축하하는 분위기는 절정에 달하였습니다. 내년에도 더 좋은 이의 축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